안녕하세요, 투나입니다. 금일은 2024년 12월 4일 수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20시 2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시는 분당 삼평동이고요. 예. 일단 출근을 했고요. 예, 출근한 거는 한 20시 조금 안 돼서 도착했고, 일단 콜 보고 있다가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. 네, 저기 이천 안흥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지가 H스퀘어 S동이에요. 예, 저는 H스퀘어 N동에 저기 투썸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일단 나왔고요. 예, 일단 요거 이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착지가 터미널에서 그렇게 멀지는 않고요. 예, 일단 지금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이천 가서 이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그럼 이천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보시죠. 네, 이천 안흥동 잘 도착했고요. 온 데는 45분 정도 걸렸어요. 예, 일단 저기 어디야? 3번 국도 타고 오니까 금방 오네요. 예, 일단 잘 왔고요. 일단 잠깐만요. 네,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. 예, 제가 있는 곳은 안흥동이고, 예, 여기 중리동, 예, 버스, 예, 이천 터미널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예, 터미널하고 여기 분수대 오거리 쪽에서 콜이 다 나옵니다. 예. 아, 그리고 영상 키기 전에 저기 어디야? 부발 풍선가든, 예, 거기서 뜬 거 22시 15분 출발로 저기 법인콜인데, 예, 강동 고덕동 가는 거 8만원은 제가 넘겼습니다. 예. 그냥 요 근처 저기 터미널 쪽에서 일단 콜 잡을게요. 예. 일단은 주변에 보이는 콜은 없고요. 일단은 나가는 콜 위주로 일단 잡고 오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은 제일 좋은 건 일단 수원이나 동탄, 예, 그쪽으로 일단 하나 치고 나갔다가, 예, 빠르게 치고 나갔다가 거기서 하나 잡고 올라오는 게 참 제일 좋긴 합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. 예. 일단 그리고 제가 골프 시즌 때는 이천을 자주 왔지만 저녁 대리로 해가지고는 이천 오는 건 정말 오랜만에 와요. 예. 아무튼 일단 터미널 쪽으로 슬슬 가면서 콜 보면서 갈게요. 예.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보시죠. 네, 콜 하나 잡고 왔고요. 현재 씨는 여기 이천 터미널 근처에요. 예. 일단 콜 잡고 왔고요. 예, 진천 혁신, 예, 충북 혁신도시죠. 예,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출발지가 바로 옆에서 뜬 거고요. 일단 8만원 이거 법인콜이에요. 예, 일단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하나만 잘 도와주면 예, 딱 좋을 것 같은데 예, 조금 위험하기는 해요. 예, 아무튼 요거 제가 볼 때 1시간 안으로 들어가거든요. 예, 일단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진천 덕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보시죠. 네, 이게 진천 덕산, 예, 잘 도착했고요. 예, 충북 혁신도시예요. 예, 일단 오는 데는 50분 정도 걸렸고요. 일단 잘 왔습니다. 예, 일단 근처에서 저기 청주 가는 거 있고 저 공주 가는 거 있네요. 예, 일단 잠깐만요.
네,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. 우선은 여기가 행정구역이 전체가 다 충북 혁신도시거든요. 여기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저기 진천 덕산이고, 요 위에는 저기 음성 맹동이에요. 예, 저는 일단은 요 큰 길까지 쭉 나갈게요. 예. 일단 돈 줘서 일단 오긴 왔고요. 일단은 제 영상을 진짜 하루도 안 거르고 쭉 보시는 제 구독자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, 제가 여기 온 게 이제 저기 어디야, 부여 행사 갔다가 저기 어디야, 예, 골드킹을 갔다가 골드킹에서 제가 여기로 왔죠. 여기로 와서 제가 답십리 잡고 갔는데, 그때는 시간이 제 기억으로는 제가 여기 도착한 게 그때는 22시 정도였을 거예요. 예. 근데 지금이랑 비교하면은 예, 1시간 정도를 늦게 왔어요. 늦게 왔고, 보니까 저기 어디야, 제가 그때 왔을 때 금왕에 있을 때도 여기서 청주 가는 게 저기 어디야, 법인콜 5만원 주더라고요. 예, 일단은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일단 법인콜 하나 떠주는 게 최고, 최고 좋고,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저기 올라가는 그냥 수도권 가는 거 그냥 일반콜 하나 떠주는 거 좋고, 아니면 세 번째 제일 안 좋은 거, 예, 일단 그냥 뭐 충청도권이나 이런 거 가서 그냥 돈 벌고, 죽더라도 돈 벌고 죽어야죠. 예. 아무튼 저기 큰 길 쪽으로 일단 쭉 나가면서 일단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만 딱 도와주면 되는데 일단 돈 줘서 왔습니다. 돈 줘서 왔고, 일단은 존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무튼 제가 여기서 죽을지, 콜을 잡고 나갈지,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! 네, 콜 하나 잡고 왔고요. 현재 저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혁신 먹자고요. 일단 제가 일단 큰 길까지 쭉 빠져나왔고요. 그 다음에 무인 카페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었고, 우선 콜은 잡고 왔습니다. 네, 동탄 가도록 하겠습니다. 85,600포인트면은 제가 볼 때 10만원이 넘는 금액이거든요. 예. 우선 요거 고객님 통화 마쳤고요. 예, 제가 지금 가는 길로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예. 일단 제가 요거 잡기 전에 뜬 거 말씀을 드리면 <clears throat> 예, 오창 가는 거 두 개 떴고, 그 다음에 저기 혁신 빙 하나 떴고, 그 다음에 천안 가는 거 하나 떴고, 일단 등등 떴어요. 등등 떴는데, 일단 이거 잡기 전에 저기 광교 이편한 가는 거 8만원 잡았는데 바로 취소됐고요. 일단 요거 다행히 떠줬네요. 예, 요거 고객님 통화 마쳤고, 일단 저는 동탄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보시죠. 네, 동탄 잘 도착했고요. 온 데는 50분 정도 걸렸어요. 예. 보니까 제가 방금 잡은 콜이 이제 85,600포인트잖아요. 예, 10만 7,000원이네요. 예. 잡고 나서 카톡이 왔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첫 콜로 타는 거 있잖아요. 예. 7만원, 예, 정산됐습니다. 예. 대충 25만 7천원 찍었네요. 매출. 예. 우선 예, 다행스럽게도 콜을 잘 잡고 왔습니다. 잘 잡고 왔고, 어떻게 보면 제가 광교 이편한 세상 가는 거 8만원을 캔슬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사실 제가 만약에 아까 이천에서 제가 저기 8만원을 잡고 갔잖아요. 그때 법인콜이었어요. 법인콜이니까 그냥 이제 저기 뭐야, 예, 그냥 낮은 확률로 그래도 콜이 뜰 거라는 확신은 있었어요. 예, 왜냐하면 처음에 콜마너 자동이 들어올 때 제가 대충 충북 혁신도시 떨어지면은 무조건 20, 30는 될 거다라는 생각이 있었고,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기사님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수도권 가는 콜이 뜨면 좋은 거고, 예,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, 어차피 제가 선택해서 간 거니까요. 예. 저는 그래도 돈 주면 간다는 마인드예요. 예, 돈 주면 간다는 마인드고, 만약에 충북 혁신도시 떨어지는 시간이 12시나 새벽 1시나 2시였으면은 제가 아마 그 콜은 넘겼을 거예요. 예. 아무튼 일단 잘 잡고 왔고요. 지난주 오창에 이어서 오늘은 충북 혁신도시네요. 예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지방 가는 게 어찌 보면 뭐 아니면 도의 성격이 강해요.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콜을 잡고 오면은 대박 치는 거고, 예, 못 잡으면, 예, 쪽박인 거고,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아무튼 일단 잠깐만요. 네, 저는 지금 여기 떨어졌고요. 우선 동탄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아마 원래대로라면 분명히 H버스가 다니는 시간이고, 대부분 지금 이제 여기 오시는 기사님들은 대부분 다 북광장으로 갈 거예요. 예. 저도 지금 일단 동탄역 쪽으로 가고 있고, 동탄역에서 조금 대기했다가 없으면은 저도 아마 북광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요. 예. 아무튼 일단 잘 잡고 와서 다행입니다, 진짜. 예. 와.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. 만약에 수도권 가는 콜이 뜨면 혁신도시에 이제 저 말고 다른 기사님들도 보면은 이제 충청도권 기사님들이 많을 거라는 저는 생각이 있었고, 예, 그분들은 수도권 가봐야 이제 첫차 아니면은 지원차 아니면 콜 잡고 오는, 예, 그 세 가지 방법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복귀가 힘드니까 저는, 예, 그런 확신까지 있었어요. 예. 아무튼 일단 잘 잡고 다행이고요. 일단 동탄역까지 쭉 나가서, 예, 혹시라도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보시죠.
네, 콜 하나 잡고 왔고요. 현재 지금 역삼역이에요. 예. 아까 동탄역에 한 3, 40분 정도 있다가 일단 콜 두 개 받았어요. 두 개 받았는데 하나는 저기 어디야, 이동읍 천리 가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동탄 장지동 가는 거 하나, 두 개 받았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H6번인가? 예, 새로 생긴 노선인 것 같아요. 일단 그거 타고 일단은 북광장 가서, 예, 일단 택트에서 왔고요. 일단 콜 잡고 왔어요. 예, 미사 3만원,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법인콜이고요. 착지는 저기 어디야, 한강유역 환경청 쪽이에요. 예, 일단 어제도 저기 어디야, 예, 강일동 가는 거 복귀콜, 예, 법인콜로 잡고 가고, 예, 오늘도, 예, 복귀콜을 법인콜로 잡고 가네요. 예, 일단 저기 삼성동이어 가지고 가다가, 예, 바이크나 일단 있으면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그럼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미사 가서 클로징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뵙시죠. 네, 미사 잘 도착했고요. 예, 온 데는 20분도 안 걸렸어요. 예, 일단 트레지온 아파트 왔고요. 예, 옆에가 이제 14단지고, 예, 바로 근처에 구산 성지 있고, 예, 그리고 한강유역 환경청, 예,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예, 일단 잘 왔고요. 일단 마감부터 좀 할게요. 네, 오늘 총 요렇게 4콜 탔고요. 예, 28만 7천원, 예, 요렇게 마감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, 예, 첫 스타트부터 좋았어요. 예, 첫 스타트부터 좋았고, 일단 7만원을, 예, 받고 스타트를 했죠. 예, 그리고 나서, 예, 충북 혁신도시 갈 때도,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간 계산을 해보니까, 예, 도착해서 23시간 좀 되겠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, 이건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. 예, 23시 떨어졌을 때 좀 불안하겠다, 아니면은 좀 가기 좀 그렇다 그러면은 그 콜을 넘길 수는 있는데, 저는 일단 승부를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낮은 확률로. 예, 그 낮은 확률을 잡으려고 일단은, 예, 충북 혁신도시를 갔죠. 갔는데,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오창 가는 것도 두 개 떴고, 천안 가는 것도 두 개 떴고, 그 다음에 공주 가는 것도 떴고, 이제 저 어디야, 청주 가는 것도 떴어요. 떴는데 일단 이제 오창 가는 게 만약에 제가 제 기준에서 봤을 때 4만원 정도였으면 가려고 했는데 4만원까지 안 크고 다 날아가더라고요, 콜이. 근데 만약에 4만원 정도 32,000포인트 카카오로 떴으면 제가 자꾸 갔을 것 같아요, 오창은. 예. 그래서 그 콜들 다 넘기면서 넘기면서 제가 한 무인 카페에서 한 시간 조금 넘게 죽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다행히도 동탄 가는 걸 잡고 왔는데, 사실 동탄 가면서도 분명히 한 8, 90%는 택트를 하겠다라는 생각은 하고는 있었어요. 예, 근데 택트를 해서 올라왔고, 그리고 그 보통 이제 제가 택트를 할 때 아까 제가 역삼역에 내렸거든요. 이게 보니까 그 다들 아시겠지만 북광장에 택트를 하는 다들 어딘지 아시죠? 예, 거기서 이제 생각보다 기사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거기다가 근데 택시도 없었어요. 택시도 없었는데 한 분이 이제 강남 가실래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간다고 했는데 카카오티 어플로 일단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보니까 이제 도착지를 역삼역으로 해놓으셨더라고요. 다행히도. 예. 그래서 일단은 그 이제 파란색 법인콜을 잡고 왔죠. 왔는데 아무튼 일단은 잘 왔어요. 잘 왔고요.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충북 혁신도시를 갈 때도 일단 금액이 좋았고, 그리고 만약에 거기 갔는데 거기서 콜 못 잡으면 저는 후회는 없었어요. 어차피 제가 선택해서 간 거니까. 예, 근데 다행히도 결과가 좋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튼 이제 저는 이제 여기가 이제 구산성지 앞에 로타리고, 예, 여기서 조금만 이제 내려가면은 미사역이거든요. 예, 일단 이제 내려가서 집 근처에서 밥 한 그릇 먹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고요. 내일도 또 출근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